이번 주말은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고속도로 상황은 많이 어렵진 않겠습니다. 유월 중순부터 휴가철 전까지는 주말 나들이 차량이 감소하는 추세인데요. 이번 주도 수도권 위주로 다소 혼잡하겠습니다. 가볼 만한 축제는 많습니다. 퇴촌 토마토 축제와 옥포 대첩 축제가 열리고요. 전남 무안에서는 무안 황토 갯벌 축제가 펼쳐집니다. 무안 광주선 북무안 나들목이 가까우니까 참고하시고요. 먼저 토요일 지방 방향입니다. 오전 열한 시 무렵 최대 정체로, 이 정체를 피하시려면 오전 여덟 시 이전에 톨게이트에 진입하셔야겠습니다. 그럼 갯벌축제가 열리는 무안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오전 열 시쯤 대전에서 출발한다면 최대 두 시간 사십 분, 광주에선 오십 분이 예상됩니다. 십오 번 서해안선을 이용하신다면 오전 열한 시쯤 서평택 분기점부터 가장 막히겠는데요. 서해대교까지 가는데 오십이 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내려가다 출출하시다면 화성휴게소는 꼬막 비빔밥, 서산휴게소는 서산 어리굴젓 백반이 대표 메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일 번 경부선은 동탄에서 안선, 북천안에서 청주 구간이 가장 불편하겠습니다. 이어서 일요일 귀경길은 얼마나 걸릴지 살펴볼까요? 예상되는 소요시간입니다. 요금소 기준 부산에서 서울까지는 최대 다섯 시간 사십 분, 강릉에선 네 시간 정도 전망됩니다. 일 번 경부선은 남청주에서 목천, 기흥 동탄에서 수원신갈 지날 때가 가장 답답하겠고요. 육십 번 서울 양양선은 강촌에서 설악 지날 때 가장 불편하겠는데요. 하지만 가장 막힐 때도 원활할 때보다 약 구 분 정도 더 걸리는 수준이겠습니다. 우리 가족 안전은 전좌석 안전띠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고속도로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